한빛티비입니다. 네, 오늘 지금 볼터치를 해주고 있어요, 친구들.
강아지 친구들.
피디님, 이거는 뭐, 왜 볼터치 해주는 거예요?
네, 제 아는 지인의 강아지가 볼터치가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쿠키를 만들어 본 김에 귀엽게 포인트를 주려고.
어, 포인트까지 주는 거예요?
네.
되게 손이 많이 갔네요. 여기에서 볼터치를 싹 한 거예요. 이러고서 또, 또 휴지 기간을 또 주나요?
네. 원래 이게 굳어야 될 때는 굳어야 되는데
네.
초콜릿이 굳으라고 이따가.
네. 아, 휴지 기간을 또 줄 거예요?
네.
음, 그건 당인가요?
이거 초콜릿입니다. 초코펜.
아, 초코펜.
음.
핑크색이네요.
네.
음, 이걸 다 하면 손을 많이 가지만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.
네, 마시멜로, 이번에는 무지개색 마시멜로인데요.
네.
여기다가 강아지를 어떻습니까?
오, 예쁜데요?
오빠도 해볼래?
나도 강아지 넣을 거예요.
올려봐. 좀 눌러.
강아지를 놔줍니다.
아, 너무 세게 누르지 마.
세게 누르니까 꽃 모양이 나잖아요.
눌렸어?
네, 이렇게 해서 지금
백사십오 도에 삼 분을 돌려줄 거예요.
백사십오 도에 삼 분 넣어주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